네,
이게 며칠 전에 내 지역의 광탄면에 오물풍선이 창고 지붕에 떨어지면서 불이 났어요. 이게 무려 이게 소방 추산으로 팔천칠백이십구만 원의 피해가 일어났어요. 이거 어떻게 보상해 줄 거예요? 아니, 문제는 이게 아직 준공 직전, 준공 직전의 공, 공장이었어요. 그 보험이 가입이 되질 않아요. 근데 이 경우는 어떻게 정부가 즉시 신속하게 보상을 해줘라, 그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오물풍선에 의한 피해 지원은 현재 법률적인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에 서울의 경우는 서울시, 그 다음에 지자체의 경우는 지자체가
아, 지자체라는 게 파주시예요? 경기도예요?
예, 어, 그 부분은 행안부하고 좀 어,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지자체가 먼저 보상을 하고 현재 국회 차원에서는 어, 법령 개정안이 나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민방위 기본 예,
아니, 하여튼 이거는 피해가 생기면은 경기도나 서울시에서 예비비로 지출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본인들이 몰라요. 주인이 몰라요, 이거를.
네, 그러면 어, 통일부가 어, 행안부나 관계 부처하고 협의해서 어, 그 문제가 원만히 처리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불이 나는 게 요, 요 정도면 또 그런데 산불이 나면 어마어마한 피해가 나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거 제발 좀 서로 협의하고 협상해서 풍선, 쌍방간의 풍선만큼은 좀 자제할 수 있게 통일부 장관이 좀 노력하세요.
네, 다양한 방안을 어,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통일부 장관님이 풍선도 해결해 주지 못하면 큰일 났죠. 통일을 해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 우리
양쪽에 풍선이라도 좀 자제해 주십시오.
네, 노력하겠습니다.
예, 윤후덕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한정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스네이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